네, 안녕하세요. 천월신궁 수진만신입니다.
네, 선생님께서는 지금 이렇게 무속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계시는데 이런 무속의 길을 걸으시면서 후회하신 적이 있으신가요?
<laughs> 네. 그럼요. <laughs> 네. 음, 있죠. 엄마로서 한번 후회하고, 한마디로 무속세계가 개탄스러워서도 <laughs> 후회하고 두 번 후회했어요. 엄마로서는 어느 지인이 그러대요. 지금이야 아이가 어리지만 나중에 커서 엄마가 무당으로서 손가락질 받을 일이 생기지 않겠냐. 그러니 다른 직업군을 같이 가지는 게 어떠냐라는 어떤 분의 조언이 있었어요. 근데 그 말이 수용이 되는 거예요. 엄마로서. 이 무속인에 대한 자부심이 없다는 설명도 아니고요. 또 신령님에 대한 예우나 또 단군 밑에서 시작한 제사장격의 이 무녀 제례법에도요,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전혀 재미없지 않고요. 신령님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나 엄마로서는 음, 평범하지 못한 게 미안하긴 하죠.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후회한 것과 중요한 건 무당판 오디션이라고 하죠. 오디션을 본다는 거는요, 그만큼의 무속인이 되고 싶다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무속인은요, 죽음 직전까지 가서 죽음이 두렵지 않은 사람, 또 너무 많은 일을 겪어서 더 이상 무서울 것도 없고 슬플 것도 없는 게 무속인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복종하고 신령님의 품 안에서 사는 건데, 이 세계를 가려면요, 우리 피디님 저기 도량에 와보셨죠? 그 멧돼지 있어요. 그리고 고라니 두 마리가 맨날 나를 마중와요. 제가 옥천에 가면. 일반 사람들, 우리 신도님들 오시면요, 사마귀 보고도 놀래고 나방 보고도 놀래. 아니, 그거는 껌도 아니요. 그런 산 속에서 기도와 외로움과 또 내가 앞서 설명드린 자식이 있다 하더라도 신도를 먼저 생각해야 되는 거. 입에 바른 소리 아니고요. 신도가 잘못되면 말 그대로 사기꾼이에요. 그렇잖아요. 성불. 불교는요, 인간이 신격화돼서 자기 스스로 깨달음을 알게끔 하는 게 불교고요. 기독교 또한도 혼자서 해결하라, 이 뜻이에요. 그러나 유일무이하게 하늘을 갖고 말을 하고 땅을 갖고 말하고 인간을 갖고 말해서 합일화시키는 게 무속인인데, 그러려면 얼마나 뼈를 깎는 고통이 동반이 되겠습니까? 사람을 살려야 되는 거예요. 유일무이하게 성불이 있고 유일무이하게 벌이 존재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려면 령, 신과 령통이 되어야 하고 또 그 령통이 되어야지만 앞날을 예언할 수 있거든요. 그러려면 무지한 기도가 필요합니다. 같은 나이대의 친구들, 친구들 따라 나가서 술도 한잔 마시고 싶고 축제가 있다 그러면 거기 따라가서 우리 아이랑 사진 찍고 놀고도 싶고 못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제약이 있어요. 내가 예를 들어 정치판에 나간다고 쳐. 예를 들어. 그럴 일은 없지만. 근데 무속인이 전적이 있으면 안 된다고 합니다. 연예인이 무속인이 되신 분들도 많죠. 그러면 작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제약이 많이 따르고 사회적 선입견과 선입관이 많은 세계가 무속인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후회를 했었고 또 오디션까지 보면서 무속인이 되고 싶다 하는 사람들, 이 세계가 얼마나 힘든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전판 대신상에 대신할머니 자리에 앉아서 이쁘게 화장하고 머리도 선녀처럼 높이 올리고 손톱에도 여자놀이 이쁘게 선녀놀이 하고 이것만 보이시는 거야. 우리가 호숫가에 앉아서 예를 들어 백조가 한 마리 있어. 그러면 위에서는 우아하잖아. 근데 다리에서는 엄청 발버둥 치고 있단 말이에요. 그게 우리예요. 왜? 신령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는 이들에게 올바른 공수와 정확한 예언을 해줘야 하기 때문에 온 집중을 합니다. 또 우리 신령님들의 대신하는 몸주이기 때문에 한치의 흐트름도 없어야 해요. 허나 그 공수를 내리려면 발버둥 치듯이 온 산을 돌아다니면서 기운을 받아 한마디로 영빨이 떨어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점 못 보면 점쟁이가 아니잖아. 우리는 사주쟁이 점쟁이잖아요. 그런 것도 모르고 또 점을 보시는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막 무분별하게 신내림을 내리니 손님이 왔는데 이분이 정신병이야. 환각과 환청이야. 내가 볼 때는 넌 신병 아니야. 이런 걸 내려줄 수 있어야 하는데 그걸 볼 줄을 모르는 거예요. 신이 없으니까. 또 동반된 노력이 없으니까. 그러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큼은 이 보살이 왜 후회를 했겠어요. 이런 세계에 내가 선순환을 만들려면 또 완벽하게 지식이 동반되고 공부가 된 자들이 있는 곳이 아니라 점점 더 방송에 나와서 연예인 행위를 하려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성부를 얻지 못하고, 성부는 뭐야? 결과가 없는 거야. 굿을 하든 치성을 하든 점을 보든 없는 거야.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안 오는 거야. 그러면 정도법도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힘이 빠져요. 반대로 손님들이 우리 신궁 같은 경우에도요, 한 백 일에 한두 명 들어오나 봐. 그럼 이래요. 반말은 기본이야. 술을 먹고 오는 사람도 있어. 아, 너 내가 돈 줬잖아. 돈 줬으니 너는 그냥 말하라 이거야. 그러나 이곳은요, 신성한 곳이라고. 그렇게 만들려고 몸가짐, 마음가짐을 매일같이 신성스럽게 하는 무녀들한테 그런 행위를 하는 거예요.
옛날처럼 천대받는 시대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말하는 사람들 이해 안 돼. 시대적 배경에 이제는 말을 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유튜브를 하는 이유? 저 시대적에 따라 명함의 역할도 합니다. 요즘은. 그래서 블로그도 하고요. 여러 가지 홍보수단을 합니다. 저 또한도. 그러나 팔십 퍼센트가 소개로 와요. 그 말은 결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한마음 한뜻으로 또 내가 여기 가서 신내림을 받아, 저기 가서 신내림을 받아, 자꾸 돈 만들잖아. 인생의 시간도 허비하는 거고. 그러니 본인들이 아니다 싶을 땐 끌려가면 안 되고 조금 내가 귀신을 봐. 영안이 뜨였다 하죠. 우리나라 칠십, 팔십 퍼센트 신기 있어요 다. 왜? 향을 꼽잖아요. 향을 꼽아서 청배하잖아요. 조상을. 그러니 당연히 한 번씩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공존하기 때문에. 그렇게 만들고 계시잖아, 제사로. 근데 본다는 게 뭐가 잘못됐어. 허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거나 내가 했던 말이 예언으로 돌아오고 사람들이 나를 볼 때마다 내가 주관이 서야 되는 거야. 사람들이 날 볼 때마다 말을 한다고 해서 야, 너 신기가 있는 것 같아. 넌 신이 있어. 아니야. 본인이요. 신내림 받기 전부터 점을 봐야 되고 신내림 받기 전부터 선생님을 딱 정해서 갈 수 있어야 돼요. 그런 직감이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후회를 한 적이 있어. 너무 이 세계가 썩었어. 솔직하게. 그리고 내가 소위 말해서 너무 무식한 분들도 많고 배우면 되잖아. 공부하면 되잖아. 제발 선순환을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합의해서. 그러니 저는 오랜 기간 동안 이 세계에 몸담, 몸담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왜 아들이 무속인이면 손가락질 받겠다는 생각을 했겠어요. 이 세계가 이렇게 가면 어떤 무당이 어떤 무속인이 자식한테 떳떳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 자기 새끼 생각하듯 모두를 안아주는 그런 무속세계가 됐으면 좋겠고요. 우리 손님들 천월신궁 예약하실 때 솔직하게 얘기해서 예의 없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퇴장입니다. 그리고 보살이 말하는 거를 지가 신이라도 된 줄 알아 라는 생각으로 갖고 오시는 분들은 신의 대변인 변호사예요. 그거에 대한 수강료와 그거에 대한 표현하자 하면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하고 보시러 오신 겁니다. 그러니 그 시간을 귀중하게 생각하셔서 예의를 지켜주셨으면 하는 부분도 있고요. 앞으로는 우리 무속세계가 지금 음에서 양으로 나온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양으로 나왔을 때 이 인간사에서 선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두가 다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 하면 후회 없는 무속의 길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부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